자, 주변을 돌아다 보면 혈압약을 안 먹는 사람들이 없어요. 그런데 그분들한테 물어보면 자기가 먹는 혈압약이 무슨 약인지 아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먹는 혈압약이 어떤 약인지 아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혈압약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네 가지로 나누냐면은 첫 번째 A, 두 번째 B, 세 번째 C, 네 번째 D. 이렇게 A, B, C, D로 나눌 수가 있고요. A는 ARB, ACEI의 약자입니다. 이것은 안지오텐신 수용체 차단제 뭐 이런 약인데, 결론적으로 뭐냐면은 신장이나 심장의 보호 효과가 있고 동맥과 정맥을 모두 확장시켜서 혈압을 낮춰주는 약입니다. 자, A에 해당되는 약들은 신장질환이 있으신 분들, 신장이 좀 안 좋으신 분들, 아니면은 당뇨가 있으신 분, 당뇨로 인해서 신장 쪽에 그 합병증이 많이 생기거든요. 그런 것들을 막아주는 효과, 예방해주는 효과가 되게 좋고요. 그 다음에 심장의 보호 효과가 있기 때문에 심부전, 아니면 심장마비, 그 다음에 뇌졸중, 이런 것들을 위험을 낮춰주는 두루두루 좋은 약이 바로 A에 해당되는 약입니다. 그 다음에 B. B는 베타 차단제라고 해서 원래는 혈압약이 아니지만 심장에 어떠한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베타 차단제를 처방을 많이 합니다. 베타 차단제는 현재 협심증 환자, 현재 울혈성 심부전 환자, 현재 심근경색 후에 스텐트 시술을 했다든지 아니면은 심근경색 위험이 있다든지 아니면은 부정맥, 심방세동이 현재 있다든지 이런 분들이 쓰는 혈압약이 바로 B에 해당이 되는 약이고요. 그 다음에 C에 해당이 되는 약은 C는 칼슘 채널 차단제라고 해서 칼슘 채널을 차단하는데 동맥벽에 칼슘 채널을 차단을 해서 동맥벽이니까 심장의 관상동맥, 그 다음에 뻗어나가는 이런 동맥들, 이 동맥 혈관을 확장을 해서 혈압을 낮춰주는 약이 C에 해당이 되는 약이고요. 이 관상동맥을 확장시켜주기 때문에 협심증 예방이나 협심증 환자한테 치료제로서 좋은 약이고요. 그 다음에 이 동맥, 이 말초로 혈액을 보내주는 역할을 아주 잘하는 약이기 때문에 이 혈액순환 불량이신 분들, 말초 손발이 자꾸 저려요. 차갑고, 그 다음에 동맥경화가 있으신 분들, 동맥경화의 동맥을 확장시켜주는 약이기 때문에 동맥경화에 있으신 분들, 그 다음에 수축기 혈압이 있고 이완기 혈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내가 혈압을 쟀는데 160에 90이 나왔다. 140에 80이 나왔다. 이럴 때 이 140, 이 160 수축기 혈압이라고 그래요. 이 수축기 혈압이 높을 때는 이 동맥을 탄력성 있게 확장시켜 줄 수 있는 C에 해당되는 약이 처방이 잘 됩니다. D, 마지막으로 D에 해당이 되는 약은 다이크로짓이라고 하는 성분, 이뇨제 성분이 들어간 약들이 D에 해당이 되는데, 이 이뇨제가 왜 혈압약으로 쓰이냐? 그 중에서도 다이크로짓 같은 약만 쓰는 건데요. 왜 그걸 쓰냐면은 전반적인 체액의, 그 물이죠. 물의 감소를 주면서 이 혈관에 물이 꽉 차서 압력이 높아지는 거를 줄여주는 효과 때문에 혈압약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혈관의 압력이 높은 거, 그러니까 수축기 혈압이 높은 사람들한테 특히나 탁월하고, 그 다음에 심부전 환자, 심부전도 이게 심장에 부담을 느끼는 심부전 환자, 그 다음에 몸이 자꾸 부어있는 사람들, 예를 들어가지고 내가 뭐 다른 약을 먹었던지 아니면 어떤 생활에 의해서 아니면 어떤 울혈성 심부전 같은 질환에 의해서 몸이 자꾸 부어요. 붓는 경우에는 이뇨제 성분이 약간 포함되어 있는 D에 해당되는 약을 쓰게 되면, 혈압약을 쓰게 되면 부종이 많이 좋아지고 뇌졸중 위험도 감소를 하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 D에 해당이 되는 약은 골다공증에 좋습니다. 골다공증의 칼슘 농도를 높이기 때문에 골다공증에 더 유익한 그런 작용들이 있다. 그래서 이런 특성을 보고서 약을 선택을 하게 되는데, A에 해당이 되는 약이 무엇이냐면은, A 같은 경우에는 이제 ARB, ACEI 두 가지가 있어요. ARB를 주로 많이 혈압약으로는 처방을 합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가 흔히 보고 있는 로자르탄, 발사르탄, 그 다음에 텔미사르탄 뭐 이런 약들인데, 로자르탄 우리가 보시면은 여기 그 본인이 먹고 있는 약을 보시면은 로자르탄이라고 이렇게 써 있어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로자르탄. 그런데 이게 뭐 50ml짜리, 100ml짜리 막 이렇게 있죠. 이 로자르탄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로자르탄, 로자타, 로자칼 뭐 이런 약들도 있고요. 이런 약들. 이게 이제 A에 해당이 된다. 그리고 이제 발사르탄이라고 얼마 전에 그 뉴스에서 많이 크게 나온 약들이 있죠. 발사르탄 제제인데 발사르탄이 40ml, 80ml, 160ml 이렇게 있죠. 그런데 이 디오반은 그 발사르탄 파동에 해당 사항이 아니에요. 이 약은 괜찮은 약입니다. 왜냐하면 제조사에 의해서 어떤 제조사는 안 좋고 이 제조사는 괜찮고 뭐 그런 문제들이 있었으니까. 그 다음에 또 보죠. 그 다음에 파마사르탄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름이 탄, 탄 이렇게 끝나요. 파마사르탄, 칸데사르탄, 아타칸 이렇게 탄 이렇게 끝나면은 ARB에 해당이 되는 약이고, 그 다음에 이게 아까 뭐라고 그랬죠? 신장 보호 효과가 있고 심장도 보호 효과가 있고 전반적으로 쓰기가 무난하게 아무나 다 쓸 수 있는 혈압약입니다. 보편적으로 이걸 많이 드세요. 그리고 부작용도 별로 없고, 그 다음에 캡토프릴이라는 약이 있어요. 캡토프릴 아니면 이미다프릴 이런 약들은 ACI라고 해서 이 약들을 이제 주로 처방하는 경우는 왜 처방을 하냐면은 이제 조금 이제 뭐 당뇨에 합병증이 있다든지 아니면은 이 신장에 합병증이 있다든지 할 때는 아까 전에 무슨 무슨 탄 이거보다 더 심장 보호 효과나 신장 보호 효과가 있는 이 무슨 무슨 프릴, 무슨 무슨 프릴, 예, 이런 약들을 쓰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B에 해당이 되는 약들이 뭐가 있냐면은 B의 beta blocker라고 그래요. Beta blocker라는 건 뭐냐면 베타가 뭐냐면은 베타는 심장입니다. 심장에 베타 수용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베타 수용체를 차단을 해주게 되면 심장이 좀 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혈압이 많이 높다라는 얘기가 뭐냐면 심장에서 자꾸 무리를 하니까 야, 너 좀 쉬어가면서 해라. 적당히 해라. 쉬엄쉬엄 해라. 그래서 심장을 쉬엄쉬엄 해주게 하는 약이 바로 베타 차단제, 이런 콩코르 같은 비소프롤롤 이런 것들이 있고, 실제로 이게 모양을 보면은 심장 모양으로 생겼어요. 재밌게 생겼죠. 예. 보이시죠? 이게 왜 심장 모양으로 생겼냐면 심장을 편안하게 이렇게 쉬게 해주는 약이기 때문에 심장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예, B에 해당되는 약들은 그런 거고, 아테놀롤 이런 것들도 대표적인 베타 차단제의 대표적인 약입니다. 예. 심장을 천천히 쉬게 해주면서 심장도 쉬고 혈압도 쉬고, 그 다음에 네비레트랑 네비볼롤이라는 이런 B에 해당이 되는 약들도 있는데, 이 약은 심장도 쉬게 해주지만 혈관도 확장을 하고, 이것을 뭐라고 우리가 부르냐고 하면은 비아그라형 혈압약. 이거는 발기부전에도 개선 효과가 있는 혈압약입니다. 이런 게 또 있어요. 예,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딜라트렌이라고 하는 이런, 이것도 다 B에 해당이 되는 약들도 이것도 되게 많이 드세요. 예, 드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말초혈관 확장작용이 플러스가 된 B형 혈압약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직접적으로 혈압을 낮춰주면서 심장도 쉬게 해주는 두루두루 좋은 약이기 때문에 처방이 많이 나오고 있고, C에 해당이 되는 약. 칼슘 채널 차단제는 우리가 혈압이 좀 있으신 분들은 거의 다 이 약을 알고 있습니다. 어떤 약이죠? 노바스크. 이 약은 되게 상당히 유명한 약이에요. 옛날부터 많이 썼고요. 이 노바스크가 바로 C에 해당이 되는데, 이 성분이 암로디핀이에요. 암로디핀. 그래서 무슨 무슨 핀, 암로디핀, 니페디핀. 니페디핀이 이제 아달라토로스도 이제 많이 유명한 약입니다. 니페디핀. 참고로 임산부한테 특히 좋은 약이 아달라토 오로스가 임산부용 전용 혈압약이고요. 그 다음에 무슨 무슨 핀, 예, 라시디핀, 예, 펠로디핀, 이런 약들도 다 C에, 뭐냐면은 C가 동맥만 확장을 해서 말초로 피를 잘 보내서 손발이 찬 사람들, 그 다음에 말초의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사람들, 그런 협심증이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한테 특히 좋은 혈압약이라 이거죠. 일단 종류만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D에 해당이 되는 약은, D는 어디 갔어? D는 이제 그 다이크로짓의 D를 따가지고 D에 해당이 된다라고 하고, 여기 보시면은 이름이 히드로클로로티아지드라고, 성분은 히드로클로로티아지드인데 D라고 이렇게 하면 편합니다. 그래서 D가 들어간 약들은 무슨 무슨 플러스가 돼 있어요. 이름이. 그래서 상당히 찾기가 쉬워요. 예를 들어서 로자살탄 플러스, D가 플러스가 된 겁니다. 그리고 코디오반 이렇게 플러스라든지 아니면은 코 이렇게 코 이렇게 디오반인데, 코가 되면은 뭐가 코가 됐냐면은 D가 플러스가 됐다. 예. 그렇게 해서 이런 약들을 이제 많이 쓰게 되고, D 같은 경우에는 내가 만약에 혈압약을 먹었는데 몸이 부어요. 내가 혈압약을 먹고 있는데 수축기 혈압만 유난히 높아요. 아니면은 혈압약을 먹는데 골다공증 같은 게 있어요. 그럴 때는 플러스로 D를 플러스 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제 혈압약이 쓰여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이런 질문을 하실 수가 있어요. 내가 먹는 혈압약은 약이 이상해. 왜냐면은 두 가지가 같이 들어가 있는 혈압약이야. 예, 맞습니다. 그래서 A하고 C하고 이렇게 같이 들어간 약들이 많아요. A하고 C하고 같이 들어갔든지 A하고 D하고 같이가 들어갔든지 뭐 그런 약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혈압약 이렇게 돼 있어요. 40에 5다. 두 가지가 다 들어간 거죠. 40짜리 A하고 5짜리 C가 같이 들어간 겁니다. 텔미사르탄, 그 다음에 암로디핀, 이렇게 두 가지가 같이 들어가 있고, 이 노바스크, 아까 전에 제가 노바스크를 말씀을 드렸죠. 이 노바스크는 C인데 노바스크 T라는 게 있죠. 이것도 40짜리하고 5짜리하고 같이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아모잘탄이라는 약들도 있어요. 아모잘탄, 이렇게 혈압약이 이제 복합제로 나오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 CA하고 C가 주로 보편적으로 쓰기에 되게 좋습니다. 되게 혈압도 잘 조절이 되고 그냥 쓰기에 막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예 그냥 A하고 C를 합쳐서 만들자 해서 이렇게 제품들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제품들이 나오고, 그래서 본인이 먹고 있는 약들이 주로 이 복합제인 경우가 많습니다. 예, 실질적으로 그래요. 이렇게 코스카 EX 이렇게 이름이 막 뒤에 복잡해지는 거죠. 이름이 두 가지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름이 40에 2.5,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가는데, 결론은 혈압약이라는 거는 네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A, B, C, D. 자, 내가 먹고 있는 혈압약이 A냐 B냐 C냐 D냐를 알고, 그 다음에 내가 만약에 A를 먹고 있다. 그런 경우에는 보편적으로 쓰기가 좋고 정맥, 동맥 모두 확장을 하고 신장이나 심장 보호 효과가 있는 좋은 약이구나, 이렇게 아시면 되고요. C에 해당이 되는 이 노바스크 같은 약을 만약에 드시고 계신다. 그러면은 말초혈관 확장작용이 있고 심장 협심증에 좋고 그 다음에 손발 저리고 손발 차갑고 이렇게 끝으로 혈액을 많이 보내주는 약을 내가 지금 먹고 있구나. 그런데 만약에 어떤 혈압약을 먹고 부작용이 있다든지 몸이 잘 안 맞는다든지 아니면 혈압 변화가 좀 만족스럽지 못한다든지 그러면은 혈압약을 바꾸게 되죠. 아니면은 추가를 하게 되는 거예요. A 먹던 사람은 거기다 C나 D를 추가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각각의 A, B, C, D별로 나중에 동영상을 별도로 만들어서 좀 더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